오늘도 한 줄 깨달음의 씨앗을 전해주는 로터스 스튜디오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욕망이 많으면 괴로움도 많고 욕망을 줄이면 마음이 평화롭다. 우리는 종종 더 갖고 싶고 더 이루고 싶어 합니다. 하지만 끝없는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늘 부족함을 느끼게 만듭니다. 휴대폰을 바꾸고 좋은 옷을 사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그 기쁨은 잠시뿐입니다. 곧 더 좋은 것을 원하게 되고 마음은 다시 흔들립니다. 그럴 때 한번 멈춰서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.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정말 필요한가? 욕망을 조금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. 불교에서 말하는 족함을 아는 마음은 많지 않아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. 이 마음이 바로 고요한 행복의 시작입니다. 오늘 하루 하나쯤 덜 갖고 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? 비워질수록 마음은 맑아지고 삶은 더 가볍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. 다음 시간에도 작은 깨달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마음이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